소울스티스는 마치 이천 년대 초반 데빌 메이 크라이나 갓 오브 워 등을 연상케 하는 고정 카메라 시점 그리고 hack and slash 전투가 특징인 리플라이 게임 스튜디오의 작품입니다. 저는 처음엔 이 작품을 제목과 스크린샷 속 분위기로만 보았을 때는 뭔가 또 소울라이크 장르이겠구나 싶었지만 데모를 직접 경험해보고 나니까 제 생각과는 많이 다르게 데메크식 hack and slash 전투를 그렸더라고요. 저는 진짜 이게 또 소울라이크 게임이 되는 줄로만 알았는데 그래도 이런 스타일은 정말 간만인 것 같습니다. 게임은 장막 너머 사령이라 불리는 난폭한 존재들이 균열을 뚫고 일덴이라는 도시로 쳐들어와 모든 생명들을 위협하게 되는 암울한 설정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이들을 처리할 수 있는 건 오직 두 개의 영혼이 합쳐져 탄생한 하이브리드 전사인 키메라뿐인데요. 여기서 키메라 전사로 다시금 태어난 두 자매인 브라이어와 루트가 이 게임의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뭔가 베르세르크 속 광전사의 갑주를 연상케 하는 갑옷을 장착한 브라이어는 거대한 검과 망치, 활 등을 사용하여 적들을 그냥 닥치는 대로 쓸어버리는 역할을 한다면 그녀의 여동생이자 신체를 희생한 루트는 브라이어를 보호하기 위해 적을 교란, 둔화 혹은 혼란시켜 반격을 가할 수 있도록 여러 도움을 주게 됩니다. 플레이어는 이 둘을 동시에 조작하게 되며 이 선형적인 챕터로 구성된 모험을 계속해서 즐겨 나가게 됩니다. 전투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갓 오브 워나 데빌 메이 크라이의 전투 스타일과 매우 흡사합니다. 여러 무기들을 활용하여 적들을 다채롭게 처리해 콤보를 쌓고 파편들을 얻어나가 캐릭터를 성장시켜 나가는 기본적인 hack and slash형 전투 스타일과 성장 시스템을 그대로 답습해 나가고 있습니다. 사실 초반 전투는 꽤나 재밌게 진행이 되곤 했습니다. 브라이어와 루트의 스킬들도 다양하고 이런 스킬들로 콤보를 계속 올리는 그런 재미도 있고 루트의 파란색 혹은 빨간색 오라를 발동시켜 벌어지는 전투도 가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마치 디엠씨 리부트 때처럼 색깔에 맞는 적과 동일시한 오라를 발동해 처리해 나가게 되는데 점점 가면 갈수록 이런 형식 속의 전투가 계속해서 이어지게 되어 난이도가 좀 점차 올라가는 느낌도 들었어요. 이런 파란색과 빨간색 오라는 각 구간들을 돌아다니면서 광석을 부숴 문을 열거나 혹은 플레이어의 레벨을 올릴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숨겨진 파편 조각들을 찾도록 유도해 탐험성을 더욱더 증진시켜주기도 했습니다. 중간중간 치료약과도 같은 아이템들은 레이튼이라고 불리우는 정찰자를 만나 구매가 가능하며 여기서 스킬과 전투 기술 등을 관리할 수가 있어요. 게임 속 비주얼은 상당히 좋고 각종 캐릭터 모델링들은 약간 만화를 보는 듯 쉽게 꾸려놓았습니다. 배경 디자인은 박수가 절로 나올 정도로 다크한 분위기를 잘 살려냈지만 피씨 퍼포먼스가 개인적으로 보았을 때 좀 애매했어요. 어떤 부분은 프레임이 부드럽게 이어지는 반면 어떤 구간은 프레임 드랍이 엄청나게 심해지는 등 뒤죽박죽이었거든요. 물론 그래픽 비주얼 및 퀄리티는 다시 말하지만 수준급이긴 했습니다. 그래서 약간 좀 권장 사양보다는 좀 높은 사양을 지니셔야 쾌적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더군요. 마을 챕터로 진입 시 프레임 드랍이 진짜 엄청납니다. 일부 전투 연출들도 훌륭했습니다. 브라이어와 루트 두 자매가 함께 뭉쳐서 발동하는 랩처 공격은 브라이어의 이 뾰족한 이빨을 드러냄과 동시에 더욱더 강력한 공격을 발산해 나가게 되는 일종의 궁극기라 보시면 되겠는데 여기서 묘사되는 여러가지 연출들과 스피디한 전투가 이 게임에서 가장 강렬한 부분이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이렇게 소울스티스는 여러가지 hack and slash 스타일 게임들을 고루고루 잘 받들여서 열심히 작업한 느낌이 들었던 게임이고, 전투나 빌드 자체도 만족스러웠으면서 세계관이나 플롯도 나름 깔끔하다 생각하고 있지만 너무 올드한 카메라 앵글이 몇몇 전투를 짜증나게 만들곤 했습니다. 물론 이게 클래식 갓 오브 워나 데빌 메이 크라이에서 영감을 받고 개발한 게 느껴지긴 했지만 이제는 너무 구식이다 보니까 소울스티스의 카메라 앵글은 그냥 스트레스만을 방불케 만들곤 했습니다. 어디론가 계속 새나갈 때가 많고 계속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어지러운 전투만을 보여주곤 했어요. 분명 전투 자체는 스타일리시하지만 카메라가 진짜 정신없더라고요. 그리고 몇몇 어색하고 둔탁한 움직임들, 특히 대시가 너무 끊김이 있는 듯한 느낌이 있어 전투를 매번 불안정하게 만들곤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게임 할만한가? 충분히 좋은 작업을 했다는 것이 느껴진 게임이었습니다. 이런 올드 스쿨 느낌을 방불케 하는 hack and slash 게임이 요즘 잘 보이지 않다가 갑자기 등장해서 너무 반가웠고, 게임 자체는 몰입도가 꽤 좋았어요. 보스전도 난이도가 꽤 있으면서 각자 개성이 있고 전투를 치르고 나면 나오는 다양한 점수나 등급들, 그리고 챌린지들까지, 물론 디엠씨를 약간 어색하게 따라한 듯한 느낌은 들지만 그래도 괜찮은 도전이라 생각하고 있는 그런 hack and slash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었습니다. 할인할 때쯤 구매를 추천하는 편이고, 데메크와 같은 hack and slash 게임을 좀 좋아하시는 유저분들은 이 작품 한 번쯤 관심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GAME COLOR의 빅비였습니다. 구독과 추천은 업로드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